칠백사십구 번 문제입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은 원뿔대의 전개도에서 옆면의 둘레의 길이를 구해달라는 문제인데요. 자, 우선은 전개도를 조금 그려봐야겠죠. 자, 선생님이 이렇게 전개도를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이렇게 그려놨을 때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길이들을 조금 체크를 해볼 건데요. 자, 가장 위에 작은 원, 작은 원의 반지름의 길이 사 센티미터라고 했으니까 이쪽으로 따로 빼서 여기다가 단위 빼고 이렇게만 적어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만큼의 길이는 십이 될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밑면의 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육이 되겠죠. 이렇게 놨을 때 옆면의 둘레의 길이라는 거는 자, 어디냐면 이 전개도에서 자, 일단 요만큼 필요해요. 그리고 여기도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요 옆에 이렇게 더해줘야지 이게 옆면의 둘레가 됩니다. 그럼 가장 먼저 보이는 거, 자, 여기가 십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이용할 수 있는 거는요, 여기 밑면, 여기 위쪽에 자, 이 작은 원의 둘레의 길이가 누구랑 같아요? 얘랑 같겠죠. 그래야지 딱 맞을 거 아니에요. 이걸 딱 펼쳐놓은 거니까. 그래서 요 둘레의 길이를 구해주면 요만큼은 팔 파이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쪽에서 요 둘레의 길이가 요 파랑 색깔 길이랑 같잖아요. 그럼 여기 요 밑에 있는 원의 반지름이 육이니까 요만큼의 길이는 십이 파이가 됩니다. 그럼 이제 나머지는 자, 이렇게 없애고 다 더해주면 돼요. 요거 다 더해주면 팔 파이 더하기 십이 파이 더하기 이십이 될 거고, 파이끼리 계산하면 이십 파이 더하기 이십. 자, 단위가 있기 때문에 정답을 써줄 때는 괄호를 이용해서 이십 파이 더하기 이십 센티미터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습니다.